오랜만에 창문을 열었더니 이게 뭔가요? 저희 집만 이런 거 아니죠? 저희 집 앞은 큰 도로가 있어서 창틀에 먼지가 특히 많이 쌓이는데요. 근데 그거 아시나요? 창틀에 먼지 쌓이는 이유가 정전기 때문이라는 걸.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간단하게 청소하고 청소 덜하는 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신문지, 분무기, 구강청결제, 키친타올, 섬유 유연제입니다. 첫 번째, 구강청결제와 따뜻한 물을 1대9의 비율로 섞어줍니다. 그리고 창틀에 미리 뿌려줍니다. 구강청결제는 박테리아와 곰팡이 제거에 효과적이라 좋습니다. 두 번째, 신문지를 창틀의 너비보다 넓게 잘라줍니다. 자른 신문지를 창틀에 하나씩 끼워줍니다. 이제 5분 정도 기다리면 됩니다. 먼지가 너무 많이 쌓여있는 부분은 10분 정도 기다리시면 됩니다. 신문지를 한쪽 방향으로 청소하면서 걷어줍니다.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 오히려 더 더러워질 수 있으니 꼭 한쪽 방향으로만 해주세요. 신문지에 인쇄된 글자들이 흙 먼지를 흡수하는데 효과가 있어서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찌꺼기들은 키친타올을 젓가락 사이에 끼워 돌돌 말아준 다음 마무리해 주시면 창틀 청소 끝! 마지막 키친타올에 섬유유연제를 조금 묻혀서 닦아주면 섬유유연제가 정전기를 방지해 먼지가 창틀에 잘 둘러붙지 않아 청소텀이 길어집니다. 은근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하기 귀찮은 창틀 청소 5분 만에 끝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제 다가오는 봄에 쉽고 간편 청소법으로 사랑받는 남편이 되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